예, 안녕하세요. 더불어 잘살기입니다. 어, 모처럼 음, 만나 뵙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지금 지수가 하락을 하고 있고, 거기에다가 어, 우크라이나 또 리스크도 내포되어 있고, 어, 시장에 여러가지 그 위험 요인들이 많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연준에서 삼월달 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는 상태이고, 어, 하기 때문에, 에, 우리 국내 시장은 제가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지난달 팔월달부터 해가지고 금리 인상이 되면서 지수 조정이 들어왔고, 어, 미국 시장은 이제 예, 지수 조정의 시작이다. 미국은. 어, 먼저 이제 우리 시장이 매를 맞았죠. 어, 매를 맞았고, 아마 이제 미국 시장이 매를 맞기 시작을 하면 이제 우리 시장도 일정하게, 에, 일정한 동조화는 음, 진행이 되겠지만 아마 미국 시장보다도 좀 더 이제 회복은 빠, 빠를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전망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기술적으로 지금, 어, 지속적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어, 저점이 낮아지는 이런, 이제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 좋지가 않다. 지금 여기서 보면 이 자리하고, 어, 그리고 최저점 이 자리를 이렇게 보면, 어, 지지선 자리가 되돌림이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어, 이 되돌림이 힘있게 못 가죠. 힘있게 못 갑니다. 어, 그리고 내, 내릴 때에는, 어, 상당히 좀 속락으로, 어, 나오고, 그죠? 오를 때에는 질끔질끔 올라가고 내릴 때는 급하게 내려오고, 이게 이제, 예, 하락장의 특징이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장에 맞서지 말자. 어, 주식은, 어, 확률, 확률입니다. 확률 게임. 예, 확률상 지금 뭐 한 구십 퍼센트가 깨어질 수 있는, 음, 그런 시장이지 않습니까? 그죠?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수익을 못 내는데, 예, 여기다가 베팅을 막 무한정 막, 어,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작년도부터 해가지고, 어, 현금화 전략, 비중 축소, 어, 그리고 매매를 하더라도, 어, 단기적으로, 어, 어, 하자, 이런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에, 지금, 음, 어떻게 뭐 추천을 드릴 만한 그, 어, 영역도 지금 눈에 보이지가 않고, 어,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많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지금 많이 빠져 빠졌다 어, 라고 보기도 또 어려워요. 그죠? 어, 일단은 지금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 지지선에 바짝 붙어준다면 우리가 이제 또 칠만 원대 부근인데, 그죠? 바짝 붙어준다면 뭐 또 노림수도 매수도 한번 해보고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아니죠. 어, 지금 어, 어쨌든 위험 관리를 해야 되는 자리이고, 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히 위험 관리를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어, 오히려 삼성전자보다는 단기적으로 어, 위험 관리를 좀 빨리 해야 될 자리예요. 어, 이거 하이닉스를 잠시 한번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 이 박스를 한번 쳐볼 수 있어요. 이렇게. 에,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이 부분의 이, 이 지지선 역할, 어, 이것이 얼마만큼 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가, 어, 이제 그 부분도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되죠. 그러면 삼성전자 칠만 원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십일만 오천 원, 음, 이렇게 한번, 음, 지지선을 한번 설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은 단기적으로 하이닉스는 좀 위험 관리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어, 지금 에코프로 비엠도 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이런 자리도 그렇고 이런 자리도 그렇고 매수가 안 된다 그랬어요. 그죠? 매수가 안 된다. 아, 만약에 매수하더라도 아니다 싶으면 빨리 자르고 나와야 된다고 했, 했죠. 그죠? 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어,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는 있는 자리이기는 하나 그 신뢰성이 시장 여건이 너무 좋지가 않다. 그죠? 너무 좋지가 않아서 어, 매수하기가 겁나죠. 그죠? 어, 매수하기가 겁난다. 어, 이런 점들. 그래서 지금 반도체도 그렇고 메타버스 등등, 예, 지금 뭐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단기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볼만한 테마가 지금 눈에 안 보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맞서지 말고, 어, 애쓰지 말고, 어, 지금은 어, 현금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아주 현명하신 분들이에요. 어? 현금을 쭉 좀 보유해가는 음, 전략이고, 어, 심심하면 조금 조금씩 이, 이 단기 매매로 한번 운용을 해 보시라, 이렇게 권해 드리고 싶고, 어, 지금 여타 지금 현재 테마들 중에서는 어, 글쎄요, 지금 추천드릴 만한, 우리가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한, 아, 그러한 종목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어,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만약에 내일이라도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면 기술적 반등에서 일정 부분 어, 비중 축소하는 음, 이런 전략도 어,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